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만을 쫓아가는 한서준입니다. 자, 오늘 현대무벡스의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10% 이상 빠지고 있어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에 빠져 있습니다. 불안하죠. 왜? 잘 잡아가던 주가가 갑자기 급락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팩트를 알아야 돼요. 팩트. 왜 이렇게 빠지는가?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갑자기 주가가 빠진다. 일단 첫 번째로는 악재가 있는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시장 영향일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뭐 또 마지막으로는 수급 문제인가? 이것도 아니라면 수급 문제인가? 뭐 시장 문제와 수급 문제는 또 영향이 또 연결고리가 있을 수 있겠죠. 뭐 어쨌든 이런 이유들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 주식이 하락하네 그러면서 무작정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이거 팔아야 돼 말아야 돼, 무작정 겁먹고 공포심리 때문에 매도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공포심리에 휘둘리지 말라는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로 냉정하게 우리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빠질까? 그래서 오늘 영상은 현대무벡스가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뭘 해야 돼요? 뭐가 됐든 간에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대응을 하는 방법과 그리고 현대무벡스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절대 지금 뭐 모멘텀 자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현재 시점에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그러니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슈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 실시간으로 빠르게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채널 구독 그리고 이제 알림 설정 꼭 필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렇게 빠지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결국에는 시장 문제 때문이에요. 시장. 현재 양시장이 어때요? 지금 보시면은 시가 대비했을 때 어떻습니까? 자, 시가 대비했을 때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죠? 위에가 코스피고요. 밑에가 코스닥인데 보면 마이너스 5%예요. 마이너스 5%. 장중 마이너스 6%까지 지금 지수가 빠졌었습니다. 심지어 코스피는 지금 4,000포인트도 이탈했죠. 코스닥도 뭐 900포인트 이탈했고요. 아침에는 코스피 시장에 매도 사이드카까지 발동이 됐었습니다. 지난 4월 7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로 인해서 증시가 크게 출렁인 이후로 올해 두 번째 사이드카죠. 이 사이드카는 코스피 200 선물지수가 전일 종가 대비했을 때 5% 이상 상승 또는 하락해서 1분간 지속이 되는 경우에 발동이 되는데 지금 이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물 시장도 여기서 주식 지수 잡아두지 못하면은 이제 서킷까지 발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만큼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양시장 하락 종목 수가 지금 도합으로 2,400개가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전체적으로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현대무벡스도 이러한 영향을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건요, 이렇게 떨어진 건 떨어진 거고 여기서 과연 현대무벡스가 좀 잡아주면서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는가, 가능성이 있는가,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현대무벡스 결국에는 올라갈 거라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그래요? 현재 현대무벡스는 로봇 테마에 엮여 있죠. 특히 뭐 자동화 물류라던가 그리고 뭐 스마트팩토리 혹은 무인 운반 로봇, 또 자율 운반 로봇 뭐 이런 쪽으로 특화가 되어 있죠. 그런데 지금 이쪽으로 강력한 재료가 떴다라는 거예요. 엔비디아로부터 발생한 재료죠. 엔비디아가 정부와 국내 주요 기업 삼성전자, SK그룹, 현대차그룹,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에 총 26만 장의 GPU를 투입하기로 했죠. 최대 14조 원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이 GPU를 우리나라가 우선으로 받는 동시에 엔비디아의 AI 인프라 생태계에 참여를 하게 된 거죠. 이를 통해서 이재명 정부의 sovereign AI 구축이 훨씬 더 빨라질 수 있게 됐습니다. 굉장히 큰 이슈죠. 게다가 엔비디아는 이외에도 국내 기업들과 뭐 6세대 이동통신, 의료, 양자 컴퓨팅 부분에서도 폭넓게 협력할 계획이라 관련 업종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번 협력은 단순히 하드웨어의 딜을 넘어서 플랫폼 동맹이라는 데에 의의가 있습니다. 정부와 4개 기업은 GPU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의 여러 플랫폼을 활용해서 AI factory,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AI factory 구축에 나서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AI 팩토리는 엔비디아가 내세운 개념으로 일반적인 데이터 센터와 달리 지능을 생산하는 장소, 과거 전기가 산업혁명을 움직였다라면 오늘날은 이 AI 팩토리가 새로운 산업혁명을 일으킬 것이라는 게 엔비디아의 생각이죠. 즉 다시 말해서 지금은 physical AI가 미래 주요 산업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무벡스 오늘 이렇게 하락을 하는 것은 단순히 시장 관련해서 수급 문제다. 모멘텀 자체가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지금도 보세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 동안에도 아래꼬리 말아 올리잖아요. 분봉상의 흐름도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말아 올리기 시작했죠. 그만큼 현대무벡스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시장이 왜 이렇게 빠질까요? 미국 증시 영향 때문이죠. 지금 미증시 3대 지수가 일제히 하락했죠. 기술주 value에 대한 부담 그리고 증시 조정에 대한 경고가 겹치면서 뉴욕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뭐 11개 업종 중에서 4개 업종만 상승을 보였어요. 국채 금리 하락이라든가 달러 인덱스가 상승한다라든가 전체적으로 위험자산을 회피하고 안전자산 선호 양상을 보였죠. 그 이유 때문에 전부 다 급락을 했습니다. 특히 뭐 블랙웰 이슈라던가 AI 버블론이 있었는데 사실 이건 새삼스러운 뉴스가 아니죠. 블랙웰 이슈 같은 경우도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엔비디아의 최신 AI 반도체 칩을 타국에 넘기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국가 간의 AI 패권 경쟁이 치열해진 가운데 인프라의 중추인 최신 AI 반도체 칩을 미국 중심으로만 활용하겠다라는 의도인 거죠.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엔비디아가 한국의 대규모 GPU 공급을 약속한 이후에 나온 발언이다 보니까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 발언대로 엔비디아가 다른 나라의 최신 AI 칩을 공급하지 못할 경우 우리나라의 GPU 확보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수가 있다 보니까 불안감을 조성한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요, 중국을 겨냥한 발언이에요. 왜냐? 사실 이미 트럼프 행정부는 아랍에미리트의 수출을 승인을 했기 때문이죠. 이틀 전에 트럼프 미국 행정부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신 엔비디아 AI 칩을 아랍에미리트에 수출할 수 있도록 처음으로 승인을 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중동 지역에 있는 그런 AI 또 클라우드 인프라 투자가 본격화될 전망이죠. 그러니까 이 블랙웰 이슈는 일종의 해프닝인 셈이에요. 아무튼 이러한 미증시 영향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SK 하이닉스가 어때요? SK 하이닉스가 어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죠. 이거에 대한 또 부담도 있었다라는 거죠. 왜? 그만큼 많이 올랐다라는 거고, 만약에 투자 경고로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 거래 제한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자금이 묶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매물이 좀 더 쏟아진 거고, 그렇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밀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현대무벡스 오늘 빠지는 것은 단순히 시장 영향 때문이고, 현대무벡스가 지니고 있는 모멘텀 자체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단순히 시장 영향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다고 투매로 이어진다면, 공포심리 때문에 투매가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손해보고 끝나는 거다. 반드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현대무벡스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해야 될까요? 뭐 당장 추매를 합니까? 아니에요. 그럼 그냥 기다려요? 그것도 아닙니다. 제가 오늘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현대무벡스 끝까지 영상 집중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일 아침마다 챙겨드리고 있는 게 있죠. 바로 원픽 종목들을 매일 아침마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시장이 폭락하는 가운데도 이 원픽 종목들을 추천드렸고 분명한 결과를 뽑아드렸는데요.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원픽 종목들을 장시작 전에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시장 폭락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도 3개의 원픽 종목들을 추천해드렸습니다. 과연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을까요?
자, 11월 5일 오늘 날짜고요. 자, 첫 번째 one pick 종목은 HLB 바이오스텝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어제도 추천드리고 수익을 상한가 수익을 챙겨드렸던 종목이었죠. 오늘도 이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one pick 종목으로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 결과 어떻습니까? 오늘 예상대로 또 한번 강하게 상승폭 불기둥을 쏘아 올리면서 최대 28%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수익률로는 18%까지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죠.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one pick 종목은 코데즈 컴바인이라는 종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김정은이 미국과의 대화 의지를 보이면서 내년 3월에 북미 회담의 가능성이 부각이 됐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최근 많이 올랐었던 코데즈 컴바인 대북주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가격 정도 크게 받았었고 또 일부 가격을 잡아주는 흐름도 있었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고요. 장중 21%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로는 14%까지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는 M83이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한한령 해제 기대감을 만들어낸 개별 이슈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고요. 사실 어제도 급등폭이 나왔었기 때문에 오늘도 이어서 충분한 상승을 기대했었기 때문에 추천드렸고 결과적으로 17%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대 14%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죠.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제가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400명이 넘는 분들이 지금 입장에 계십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399명이었어요. 지금 하루 사이에 세 분이 더 들어오신 건데 이분들이 지금 매일매일 수익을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아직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은 반드시 들어오실 필요가 있겠죠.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는 설명란에도 이렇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급등주 원픽 채널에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던 아니던 어차피 저는 이렇게 매일 one pick 종목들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one pick 종목들의 수익을 챙겨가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이죠. 그러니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일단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 혹은 일주일이라도 제 one pick 종목들의 수익들이 정말로 그만큼 확실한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부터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확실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직접 매매에 참여하셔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런 여러분들 매일매일 one pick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하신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지금 현대무벡스가 결국에는 다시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키워드가 바로 피지컬 AI죠. 피지컬 AI.
엔비디아는 이 physical AI에 대해서 현실 세계를 자각하고 또 이를 기반으로 판단한 뒤에 움직이고 조작하는 능력을 갖춘 AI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physical AI는 로봇, 자율주행차, 또 공장 자동화 기기 등 이렇게 물리적인 장치들이 사람의 지시가 없어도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기존 제조업에서의 디지털 전환 개념은 프로세스 자동화로 효율이 증대됐지만 여전히 사람이 룰을 짜고 예외를 처리한다라는 그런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모든 것들이 자동으로 굴러가게끔 하겠다라는 그런 시장의 그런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physical AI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지금 이 현대무벡스는 현대차 그룹과의 연결고리를 생각해야 돼요. 현대차 그룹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향후에 이 아틀라스를 현대차 그룹 완성차 공장에 시범 투입하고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는 첨단 로봇 기술을 개발할 예정이라고 하죠. 자, 여기서 일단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현대차 그룹이 결국에는 모든 이 공장을 자동화시키겠다라는 거예요. physical AI로. 그리고 여기서 이 현대무벡스는요, 지금 현대차 그룹과 로봇 관련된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함께 물류 로봇 솔루션을 공동 개발하기도 했죠. 자율주행 로봇 물류 시스템이라던가 물류센터의 자동화 등 이러한 것들을 지금 같이 공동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무벡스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협력 관계를 통해서 현대차 그룹의 로봇 value chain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현대차 그룹이 뭐예요? 엔비디아의 GPU를 공급받아서 이 physical AI에 힘을 쓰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로봇주들 움직이는 거는 결국에는 현대차 그룹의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 value chain에 들어가 있는 로봇주들 중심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그 중심에 지금 현대무벡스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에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오늘 빠진 것은 결국에는 시장 영향 때문이고, 이런 것들은 단순히 수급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공포심리 때문에 투매로 이어진다. 그러면 그대로 손해보는 거고, 그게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적절한 대응을 통해서 가져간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딱 한 가지입니다. 기다림. 뭐 빠졌다고 무작정 추매라는 것은 안 돼요. 그냥 물량 늘리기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기다려야 돼요. 언제까지요? 단기 추세가 전환이 되고 만들어지는 그 시점까지. 그때 우리가 추매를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기다릴 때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라인이 지금 하나의 지지선이죠.
지금 여기서 뭐 주가가 수렴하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시장 영향 때문에 예기치 않게 빠졌습니다. 하지만 여기 강력한 지지선 위에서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모멘텀적인 부분에서 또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랬을 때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죠? 그리고 나서 이 라인 11,000원 위로 뚫고 올라오는 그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랠리로 이어지는 구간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밀렸다라고 해서, 단순히 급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공포 심리로 여러분들 투매, 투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시장 영향 때문이잖아요. 그죠? 악재 때문이 아니라, 악재 때문이 아닌데 이 종목을 포기한다. 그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종목에 대한 가치를. 그 가치를 알고 기다릴 때는 기다려줘야 된다. 정리해보자면 이 현대무벡스는 현대차 그룹에 속해 있는 value chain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지금 중심축이죠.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면서 로봇 산업에 뛰어들었고 이 로봇 산업에 있는 부분을 확대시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무벡스는 직접적인 계열사는 아니지만 현대차 그룹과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협업을 통해서 스마트 물류 분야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 그룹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리고 우리의 현대무벡스 이 세 기업들은 로봇과 스마트 물류, 미래산업 육성이라는 공통된 목표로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모멘텀 자체가 여전하기 때문에 시장 영향 때문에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오히려 기다리면서 단기 추세 전환 시점을 노리면 충분히 우리는 기대 이상의 수익을 뽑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때까지 현대무벡스만 보고 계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one pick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매일 당일 급등 확률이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하루 최대 3개의 종목까지 추천드리고 있어요. 많이 들으진 않습니다. 많이 들어봤자 어차피 여러분들이 다 사지도 못하고 또 살려고 하면은 매수하려고 하면은 그 안에서 또 여러분들이 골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확실한 종목들로만 딱 3종목까지 최대 뭐 적게는 1개, 많게는 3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소액이라도 이 종목들을 모두 시초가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5%, 10% 이상 자율매도 말씀드리고 있고 뭐 이탈 시 손절 그 가이드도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HLB 바이오스텝 첫 번째 one pick 종목 그리고 뭐 코데즈 컴바인 M83까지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들 전부 급등이 나왔잖아요. HLB 바이오스텝은 28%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코데즈 컴바인 21%, M83 16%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매일매일 하루도 빼놓지 않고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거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냈습니다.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도 동일한 링크가 있고요.
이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게 되시면 지금 평균 수익률이 한 15%에서 20% 정도 됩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 수익을 매일 챙겨가라는 것은 아니에요. 여기 나와 있다시피 5%에서 10%, 정말로 5% 수익일지라도 이 수익들을 꾸준하게만 챙겨가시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 수익들이 모이면서 분명한 큰 목돈이 되기 때문이죠. 그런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